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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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 약간 괜찮네. 느낌 있네. 네, 인사드릴게요.
네.
둘, 셋.
Let's get crazy. 안녕하세요, 위키미키입니다.
어때요? 저희 등장 좀 멋있었죠? 아, 루아가 계속 포즈를 하자고 그러는데 제가 싫다고 했어요.
아니, 이게 열릴 때 딱 멋있게 이렇게 하면 되지.
아니, 약간 추천할 것 같다 그러면.
아, 그런가요?
네. 느낌 있게 등장해봤는데 여러분 오늘 summer 파티인데 다들 어떻게 잘 하고 오셨나요? 준비를? 저희는 이렇게 반바지 입고 왔는데.
겨울인데. 여러분, 왜 이렇게 껴입고 있어요? Summer party잖아요. Summer party.
hot summer 해야죠, 여러분.
밖에 눈 왔어.
아, 맞아.
눈 왔다.
죄송해요. 조용히 할게요. 네. 그러면 오늘 한번 핫하게 뭐지 메이크스타에서 이렇게 하는 행사를 시작해볼 건데 <laughs> 정신이 못 차리네요.
오늘 근데 여기 막 이렇게 기둥에도 저희가 나오고요.
그러니까요.
저기도 저희가 나오고요.
위키미키예요.
여기 혹시 여기 열린 문에도 저희가 나오나요? 네. 지금 계속 나오죠. 아, 대박입니다.
와, 메이크스타 짱!
짱!
와.
진짜 짱이다.
아, 여러분 사진 보셨어요? 네. 아, 어마무시하던데?
네.
메이크스타, 메이크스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맞아요. 저희 엄마도 엄청 좋아하셨어요.
맞아요. 저희 엄마도요.
맞아요.
언니, 언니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저희 네.
예쁘게.
맞아요. 잘 나왔어요.
나왔어요. 정말.
다행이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좋아요.
네, 오늘 순서는 이렇게 할게요.
네. 아, 여기가 시작인가요?
모르겠어요.
왜 마음대로 정하시죠?
아니, 내가 할게요.
아, 그런가요? 아, 모르겠네요. 나 왜 또 일로 가죠?
어, 여기 불편한 자리다.
나도요.
근데 와, 여기 화장실 가는 길이 되게 화려하네요.
완전 갈라져 있어.
되게 여기 예쁘다. 어.
어, 되게 신기하다.
진짜 예쁘다. 다음에 와야지.
여러분 오늘 첫눈 왔다요, 첫눈.
와.
왜 이렇게 슬프죠, 갑자기?
외로워서 그래요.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근데 금방 그쳐가지고 너무 아쉽긴 한데.
눈이랑 비랑 같이 왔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길이 좀 미끄러우니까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이럴 때 다치기 쉽답니다.
맞아요.
아, 눈 올 때 주머니에 손 넣고 다니면 안 돼요.
맞아요.
진짜 위험해요.
큰일 납니다.
진짜 진짜. 왜 나는 맨날 넣고 다니는데 손 시렵잖아.
그러다 이제 넘어지면 큰일 나는 거야.
아, 머리가 꽝.
그래.
오케이. 조심, 조심, 조심. 어우. 웬일이야? 첫눈이 왔잖아. 어, 너무 행복해. 아, 제가 오늘 아침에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진짜 왜지? 이거 왜냐면 <laughs> 오늘 좀 일찍 일어났어요. 그래서 일찍 씻고 이제 이따가 밥을 먹었어요. 낫또를 먹고 낫또랑 계란이랑 요거트를 먹었거든요. 근데 뭔가 너무 든든하고 기분이 좋은 거예요. 또 눈이 와, 와가지고.
그냥 낫또만 먹었어?
낫또랑 요거트랑 계란.
뭔가 조합이 이상한데?
조합이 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왜? 계란에 낫또 먹었는데?
계란이랑 낫또를 같이 먹고 요거트 나중에 먹어.
어어어. 야, 그걸 같이 먹었겠냐?
그러니까 셋이 같이 먹었다.
다들 점심 드셨어요?
네.
오늘은 다 드시고 오셨네. 아이고 좋다.
좋아요. 아이고 좋다. 저는 여러분 눈 오면 뭐가 제일 떠올라요? 눈이 떠오르겠죠? 그죠?
올라프.
저는 오늘 요- 요즘에 계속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좋아하는 계절이 겨울로 확정이 됐어요.
확정?
네, 확정. 제가 제가 확정을 내렸어요. 컨, 어, 확실히 이렇게 네, 컨펌 냈어요.
컨펌 냈어요? 어, 멋있네.
크리스마스 때 뭐예요? 몰라요.
계획이 없어요.
생각 하나도 안 해봤네.
크리스마스 때 다시 연습하자.
어?
크리스마스 때
단, 자, 단체 연습이요?
야, 우리 예전에 그때 누가 사실 나 연습, 연습한 지 너무 오래돼서 누가 있는지 기억 안 나는데 크리스마스 때 꼭 연습복 중에 양말 뭐든 상관없으니까 빨간색을 하나씩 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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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우리 드레스 코드를 막 맞춰서 입고 막 그러는 게 너무 재밌어서 재미 들려가지고 그게 크리스날뿐만 아니라 크리스날 크리스날뿐만 아니라 다른 날에도 다 같이 검정색엔 흰색을 입고 오자 뭐 다른 날엔 뭐
어, 맞아.
아, 아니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우리 패션 테러를 그 드레스 코드로 해가지고 어떤 친구는
아 맞아.
맞아.
하늘색에 구름 막 잔뜩 그려져 있는.
어, 그럼 루아 그 레깅스 다시 꺼냈나요?
아, 나 그때 카파 바지 입었을
아, 진짜요? 아, 잘했어요.
아 또 하자. 재밌겠다.
우리 크리스마스 때 그거 하지 않았어요? 그 빨간색, 초록색 무조건 하나 아이템을 색깔 맞춰가지고 입고.
그거 얘기한 거 아닌가?
그래서 나 <laughs> 방금 얘기했었어요.
네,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어, 이거 배터리가
요.
위키미키 오늘 점심 뭐 먹었어요? 카레.
오늘 먹으려다가 쏟았어요.
뭔데? 샐러드?
네.
아이고.
엎었어요.
저는 엘리 언니랑 그 별박스 가가지고 뭐 먹었어요.
맞아요.
어, 먹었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그리고 거기 갔다가 강아지 보러 갔는데 진짜 너무 귀여웠어요.
맞아.
제가 원래 강아지를 그렇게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갔는데 너무 귀여워서 그렇게 좋아하게 된 것 같아가지고 너무 귀엽더라고요.
<laughs> 귀엽네. 언니가 더 귀여워요.
어머, 순호 너 보이잖아. 어, 안 보이네. 여기 우리가 붙어있구만. 어, 여기 세이다. 여보세요, 세이야.
오늘 다들 따뜻하게 입고 오셨어요?
네.
잘했어요. 오늘 수연 언니는 트렌치코트를 입으려다 저희가 엄청 말려가지고 패딩을 입었어요.
진짜 엄청 엄청 뭐라 했어.
아니 오늘 니트를 입고 딱 트렌치코트를 입은 거여서 아 오늘 코디 이쁘네 그랬는데 눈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언니 그러고 나갈 거예요 그랬더니 진짜 그러고 나가려는 거예요.
내가, 내가 엄청 뭐라 했어.
어 엄청 뭐라 했어.
나 얼어 죽어요 언니.
어. <laughs>
빨리 갈아입고 나와요. 뭐 한 거예요? 이러면서.
그리고 바지도 거꾸로 입어가지고 루시가 알려준 줄 알았어요.
아니 자꾸 자꾸 이름표 거꾸로 차고 바지 거꾸로 입고.
아니 근데 심지어 바지 거꾸로 입었다고 말해줬는데 괜찮아요. 계속 입는 거예요.
티셔츠 티셔츠도 거꾸로 입었어 언니 전에.
그렇고 그렇게 거꾸로 입고 나갔어요, 언니가.
그러더니 이따가 어 거꾸로 입었어? 이러더니 다시 <laughs>
그러니까 언니 그런 거 진짜 많아요. 옷을 제대로 입은 걸 본 적이 없어. 맨날 이름표도 막 뒤집어서 막 입고 막.
맞아. 아니 가끔 잠옷도 그냥 거꾸로 입어요. 잠옷도 그냥 거꾸로 입어요.
아니 뭐 잠옷까지는 이해한다만.
하, 하도 그러니까 하도 그러니까 일부러 그러나 싶다니까? 너무 이상한 언니예요.
뭐라고?
응?
뭐라고요?
뭐가?
뭐라고요?
뭐라고 안 했는데?
네? 아 그래요? 어, 뭐라 했는데? 아니. 이런 느낌? 감사합니다. 어우, 와, 의자가 없었구나. 다리 아프실 것 같네.